예, 아이고야. 오늘 칠월 달인데 지금 분봉이 지금 뜬 것 담습니다. 분봉이 들어온 것도 담아요. 아, 제가 저기다가 양봉통을 놨는데 엄청난 양의 분봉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야, 이런 일이 있네 또. 이야, 엄청납니다. 뭐지? 예, 토봉 닮은데, 아, 양봉 닮습니다. 양봉. 와, 엄청난 세력입니다. 아, 어떡해. 야, 대단합니다. 아, 지금 시간이 지금 열 시가 조금 안 됐네요. 이야, 아, 이런, 어디서 오는지 지금 엄청난 양입니다. 이야, 이제 이게 양봉인 것 같습니다. 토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야, 대단하네요. 오늘 칠월 이일인가요? 와, 칠월 이일입니다. 칠월 이일. <clears throat> 아, 세력 대단합니다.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분봉이 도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토봉인, 토봉이 아니고 양봉입니다. 양봉. 제가 여기다 토봉 잡으려고, 어, 토봉이 좀 확인하려고 들어와 이렇게 설치를 해놨는데, 와, 양봉이 이렇게 엄청난 세력입니다. 한, 아, 지금 내용으로 봤을 때는 한 다섯 장 벌 정도는 되겠네요. 어디서 도망 나왔네요. 아, 환상적입니다. <clears throat> 음, 야, 양봉이네요. 방금 어디서 뜬 것 같습니다. 방금. 아, 아, 대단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저는 지금 토봉을 좀 원했는데 이렇게 양봉이 이렇게 들어왔네요. 이 토봉은 예, 이렇게 바로 이렇게 분봉이 떠서 새, 새 집으로 이주를 하는데, 아, 시작돼 가지고 한 십 분이면 다 끝납니다. 십 분 안에는 아주 정리가 되는데, 이 양봉은 이제 분봉이 떠 가지고 들어오면은 한 이십 분 정도 해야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어느 정도만 제가 확인하고 지금 가까이 가지는 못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해서 야, 쏘일 것 같아 가지고 한 다섯 장 벌 정도 되겠습니다. 다섯 장 벌 정도. 아, 대단합니다. 이 세력. 아, 대단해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어디서 왔는지 지금 밑에가 지금 뭐, 이렇게 엄청난 세력이 또 들어가면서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들어가는데 아래가 붙어 있습니다. 어디서 이렇게 도망을 나왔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 대단합니다. 아, 통을 아예 그냥 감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통 위에 아예 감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아, 너무 영상을 너무, 저 아직도 주변에 벌들이 엄청 난립니다. 지금 보시면 엄청나게 지금 주변에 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아, 대단해요. 아, 네. 외부 벌이 <coughs> 거의 지금 온 거 답네요. 지금 한 열 시, 아홉 시에서 지금 열 시 <coughs> 정도 됐는데, 오전 보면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거의 든 것 같습니다. 어. 아주 멋집니다. 여기 막 <coughs> 우거진 자리인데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오네요. 예. 영상은 또 너무 오래 하면 재미도 없고 하니까 아, 여기까지 예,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운 영혼 학서암입니다. 조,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움입니다. 어, 제가 뭐 양봉업자는 아니고 취미로 하는데 벌통이 많이 늘었어요. <laughs> 등록해야 된다고 하네요. 어, 토봉은 열 통 이상 되면은 시청에 등록을 해야 되고, 어, 양봉 토봉하고 같이 섞였을 때는 열세 통 이상, 열다섯 통까지 있으면은 양봉업 등록을, 등록을 꼭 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저도 양봉업 등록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안 하면 괜히 또, 또 무슨 또 타치대도 들어오면은 안 좋으니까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로운 영혼 학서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